잠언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지난주 말씀에서는 건전한 판단력을 가진 사람을 적대시하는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탐욕스러운 삶이 이런 사람을 통해서 다 밝혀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은 권력과 재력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직접 대놓고 반대하진 않지만 속으로 멸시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믿는 자는 사막에서 끊임없이 솟아나는 샘물과 같은 깊은 샘물과 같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은 깊은 샘물이 아니라 중금속으로 오염된 독극물들을 쏟아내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부정직한 판결로 악인의 편을 들어주고 남의 허물과 흉을 퍼뜨린 사람들은 그 자신이 멸망의 구렁텅이에 빠진다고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성으로 피하며 자신들이 하늘을 나는 신인 것처럼 행세하지만 사실은 멸망의 구렁텅이로 추락하고 있는 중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하면 이렇게 끊임없이 추락하면서도 하늘을 날고 있다고 착각하지 않을 수 있는지 비교하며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하면 자신의 모습을 똑바로 보고 멸망의 불구덩이에 떨어지지 않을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은 함부, 함부로 말하지 말고 겸손히 배우는 자가 되라는 내용입니다. 십삼 절은 다 들어보지 않고 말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오 절은 겸손히 듣고 지식을 얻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 중간에 십사 절에는 겸손히 그 영혼을, 겸손한 영혼을 가지고 그 배우는 사람만이 짓밟히면서도 고난을 견딜 수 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남의 말을 잘 듣고 끝까지 잘 배우면서 끝까지 참고 견디는 사람이 승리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다 들어보지 않고 대답하는 것은 수모를 받기에 알맞은 어리석은 짓이라고 했습니다. 원어는 듣기 전에 답을 주는 사람은 어리석고 수모를 당한다라는 뜻입니다. 왜 듣기 전에 답을 줍니까? 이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이 다 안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말 한마디 시작하면 아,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하려는 거구나 미리 넘겨짚고 그냥 바로 말을 해버립니다. 그럴 때 많이 있으셨죠?
한마디만 하면 쩍하면 입맛이라고, 그 나머지 말도 내가 다 알아, 이렇게 하면서 더 이상 말을 못하게 하고 답을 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이 스승이고 나는 내가 말하려고 하는 것을 이미 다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은 어리석다라고 했는데 이제 교제, 교정이 불가능한 상태라는 뜻입니다. 수모를 당한다는 말은 본인의 판단으로나 다른 사람의 판단으로 볼 때 명백하게 무시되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처음에는 자신은 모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속으로만 멸시하기 때문에 본인은 자신이 멸시당하는지도 모르고 삽니다. 그런데 그게 다 가서 모두에게 다 퍼지고 나면은 본인도 스스로 압니다. 아, 내가 진짜 멸시를 당하고 있었구나 하는 것을 그제야 깨닫습니다. 그 상태가 바로 뭐냐면은 수모를 당한다는 말의 뜻입니다. 처음에 한두 번은 그러려니 하고 그냥 넘어갑니다. 그러나 이런 태도가 계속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다 무시하는 상태가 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관계가 악화될 때까지 악화돼서 모두가 다 무시할 때 그것이 바로 수모를 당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은 이처럼 교정이 불가능한 교만한 사람의 반대가 나옵니다. 사람이 정신으로 병을 이길 수 있다지만 이란 말에서 원어는 이런 뜻입니다. 영혼이 있는 사람은 병을 견딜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영혼이 있는 사람이란 말은 십이 절에서 겸손해서 영광을 받는 사람입니다. 즉 남이 말하면 배우려고 그 발 앞에 엎드리는 겸손한 영혼을 소유한 사람. 그런 사람은 육체의 병도 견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는 반대로 그 정신이 꺾이면이라는 말은요, 이 겸손한 영혼이 교만한 마음의 무게에 엄청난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짓 뭉개져 있어서 꼼짝도 못하는 모습입니다. 마치 정복자가 정복한 왕의 목을 밟고 힘을 꽉 주면서 꼼짝도 못하게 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렇게 겸손한 영혼이 짓 뭉개져 있으면 누가 견디어 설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질문이 말하려는 것은 겸손한 영혼이 건강하게 살아있다면 아무리 교만한 마음이 정복자처럼 누르고 있어도 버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겸손한 영혼이 짓 뭉개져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눌리고 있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눌리고 있을 때 교만한 마음이 있고 겸손한 마음은 뭉개져 있어서 죽은 것처럼 되어 있으면 그때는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겸손한 상태에서 겸손한 마음이 살아있으면 누군가가 나를 누르고 있어도 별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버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십오 절은 귀를 막고 오만하게 서 있지만 사실은 그 사람 안에 있는 겸손한 영은 짓밟혀 있는 사람과 반대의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명철한 사람입니다. 명철한 사람은 마음은 지식을 얻는다고 했는데 그 마음은 눈으로 보고 지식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또 지혜로운 사람의 귀는 지식을 얻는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겸손히 듣고 지식을 얻는 것입니다. 마음은 눈으로 보고 지식을 얻고 또 귀는 소리를 듣고 지식을 얻는 것입니다. 오직 겸손한 영을 가진 사람만이 눈을 열어서 겸손히 배우려고 하고 또 귀를 열어서 겸손히 배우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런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배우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남의 말을 다 듣기 전에 이미 뭐라고 말할지 다 안다고 판단해버리고 귀를 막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뭘 보면 아냐면요, 말을 할 때 눈빛을 보면은 눈을 보고 있으면 아, 저 사람이 벌써 내 말에 귀를 막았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그렇게 합니까? 이런 사람들은 남의 말을 다 듣기도 전에 정답을 줘버립니다. 어, 그래, 그거 하면서 말을 자르면서 바로 답을 줘버립니다. 왜? 이런 사람은 자신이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하지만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미련한 사람입니다. 그 교만하기 때문에 배울 마음조차도 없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병은 치료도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본인이 병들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치료 방법을 알려줘도 아니 나는 건강한데 네가 뭔데 건방지게 내 치료 방법을 알려주는 거야? 하고 안 듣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외면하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고 결국에는 모든 사람에게 다 무시되는 수모를 겪게 됩니다. 겸손한 마음을 열어서 눈으로 보고 귀로 귀를 열어 배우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 사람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명철한 사람이기에 고난을 견디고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내가 믿음이 들어가고 하나님 말씀을 조금 알게 되면 저 사람은 나보다 못한 사람인데 저 사람이 왜 나한테 이런 말을 하는 거야? 라고 하고 귀를 막아버립니다. 그리고 안 듣습니다. 건방지게 누구한테? 나한테 감히 충고를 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뭐냐면 교만이라는 병에 걸려서 지금 치료도 되지 않는 지독한 병에 걸려서 죽어가고 있는 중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 십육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함부로 말해서 적이 되면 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남의 말을 듣지 않고 판단해서 정답을 줘버리는 교만한 사람은 공개적으로 모든 일에게 수모를 당할 것이니까 겸손히 귀를 열고 배우라는 것이 바로 앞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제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은 법정에서 재판하는 그림입니다. 수모를 당한 사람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뭔데 이렇게 수모를 줘? 하고서 끌고 가서 법정에 가서 재판을 받게 합니다. 이제 십육 절에서 선물은 사람의 가는 길을 넓게 열어주고라는 말은 원어를 번역하면 이런 말입니다. 선물은 그를 위해 넓게 열어주고 이 말입니다. 근데 세 번의 번역자는 여기다가 가는 길이라는 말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이 엉뚱하게 돼버렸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말이 돼버렸습니다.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려고 했는데요, 실수했습니다. 이게 무슨 그림이냐면요, 십사 절에서 교만한 사람이 모든 이들에게 공개적인 망신을 벗어나려고 명예훼손죄로 끌고 가서 이제 고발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자기 명예를 되찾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교만한 사람은 모두에게 무시당하고 있는 모습이 마치 모든 사람이 그 목을 밟고 있어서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는 모습과도 같은 모습입니다. 그 짓누르고 있던 발을 놓아주어서 숨통이 트이는 모습입니다. 그 숨통을 트이게 하는 게 뭡니까? 바로 선물입니다. 재판관에게 선물을 주면 숨통을 트이게 할 뿐 아니라 최고 높은 재판관 앞으로 인도해 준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보면 교만한 사람도 사실 선물이라고 했지만 뇌물입니다. 뇌물을 줘서 살 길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모두가 다 무시하지만 저 높은 재판관은 내가 옳다라고 판결을 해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숨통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십칠 절은 송사에서는 먼저 말하는 사람이 옳은 것 같으나 상대방이 와봐야 사실이 밝혀진다라고 했습니다.
선물은 교만한 사람의 숨통을 열어주고 최고 높은 재판관 앞에 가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해줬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온 사람이 와서 모든 말을 다 하고 나면 그때는 선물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명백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이제 십팔 절은 선물을 주고 재판관 앞에 나온 사람의 주장과 나중에 나온 사람의, 온 사람의, 도착한 사람의 주장이 맞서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뭡니까? 재판관이 뇌물을 받았기 때문에 함부로 판단을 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나중에 도착한 사람이 옳다라고 하지만 재판관은 뇌물을 받았기 때문에 이 사람의 편을 들고 있어서 나는 어느 쪽이 옳은지 모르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뭐를 합니까? 제비뽑기를 합니다. 제비뽑기는 결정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뜻입니다. 제비뽑기를 통해서 판결이 끝이 났습니다. 문맥을 보면 교만한 사람이 이겼습니다. 이제는 뇌물을 주고 했고 그 다음에 제비뽑기에서 이자, 이 사람은 하나님도 내 편이다 라고 착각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갈등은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이십 절에서 노엽게 한 친척이라는 말은 앞에서 서로 다투다가 재판정에 가서 제비뽑기로 판결이 나서 패소한 상대입니다. 친척이라고 했는데 사실은 형제라는 뜻입니다. 유대인들은 먼 친척들도 형제라고 불렀기 때문에 친척이라고 번역한 것입니다. 판결은 났지만 분쟁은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런 억울한 재판이 있습니까? 저도 그런 억울한 재판이 있습니다. 아직도 억울한 마음이 있습니다. 재판은 끝이 났어요. 그런데 내 마음속의 억울함은 끝이 나지 않았어요. 바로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가지고 있습니까? 적대시하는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얻는 것이 견고한 성을 얻기같이 어렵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다툼은 그 성문의 문빗장도와도 같다는 것입니다. 성은 돌로 높게 쌓여 있습니다. 오직 문 하나만 나무로 막아져 있고 굵은 빗장으로 막혀 있습니다. 그러면 수많은 군사들이 큰 통나무를 가지고 와서 어떻게 합니까? 부딪히겠죠. 부딪혀서 문을 부수는데 그 부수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게 어떤 모습입니까? 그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이 그 견고한 성의 문빗장을 부수는 것만큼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그 마음을 열려고 해도 열 수가 없습니다. 이기기는 했는데 실제로는 졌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대적하고 있고 오직 재판관만 뇌물받고 자기 편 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교만한 사람이 함부로 말해서 적이 된 경우에는 선물이나 재판관의 판결이나 제비 뽑기로 해결하려고 하지만 그렇게 해서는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무슨 소리입니까? 말조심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로 적이 되면 별짓을 다 해도 상대방을 마음을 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견고한 성의 문빗장을 부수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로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은 함부로 생산해낸 말은 자신과 공동체를 죽인다고 했습니다. 이제 이십 절은 원어에서 열매라는 말로 시작하고 이십 절 끝부분은 열매라는 말로 끝이 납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 중간에 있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은 입술의 수확물과 말의 입술의 수확물이라는 말과 혀의 힘이라는 말입니다. 입술의 수확물과 혀의 힘이라는 말은 바로 죽고 사는 것이 다 입과 혀에 달려있다는 뜻입니다. 입은 입술입니다. 입술은 말을 할 때 벌리는 것이고 혀는 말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입술과 혀에 달렸다는 것입니다. 입술과 혀의 수확물은 바로 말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다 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것이 농작물의 비유로 말하고 있다는 것을 놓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십 절 앞부분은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의 열매가 사람의 배를 채워주고 라고 했습니다. 원어는 그 사람의 입의 열매로부터 그 사람의 배가 채워진다는 뜻입니다. 잘 봐야 됩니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입술의 열매가 다른 사람의 배를 채워준다고 해야 옳습니다. 그런데 잠언의 기록자는 자기 입에서 나온 열매로 자기 배를 채워진다고 하니까 이건 모순입니다. 이는 내가 내 입으로 생산한 열매를 다른 사람에게 주면 그 생산한 과일로 잼을 만들어서 다시 나에게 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다시 먹게 된다는 뜻입니다. 만약 내가 생산한 과일이 몸에 좋은 유기농 과일이라면 요리를 해서 그것을 나를 주면 좋은 일이지만, 내가 생산한 과일이 농약이 가득 들어있는 것이라면 이거 먹고 죽어라 하고 주었는데 그 사람이 잼을 만들어 가지고 와서 줍니다. 근데 이것을 네가 준 과일로 만들지 않았다라고 말을 하, 말을 안 하고 그냥 줍니다.
그러면 자기도 먹고 죽는다는 뜻입니다. 남의 말을 듣지 않고 함부로 말한 사람의 말을 열매에 비유한 것입니다. 그 말을 듣는 것이 배를 채워준다고 비유로 말한 것입니다. 한국 사람도 그렇게 말하죠. 욕을 많이 먹으면 욕을 배 터지게 먹었다라고 하죠. 이 이스라엘 사람들도 똑같습니다. 이 사람이 함부로 내뱉은 말은 듣는 사람만 죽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열매를 잘 요리해서 말한 사람에게 도로 돌려주고 자기들도 먹기 때문입니다. 마치 이 집사님이 특정, 특정한 사람을 말한 것이 아닙니다. 이 집사님이 딸기 농사를 지어서 제 아내에게 줬는데 제 아내가 딸기잼을 만들어서 그 집사님에게 다시 돌려드리는 것과도 같습니다. 김 집사님이 무 농사를 지어서 제 아내에게 주면 감사한 마음으로 김치를 담아서 조금은 드리는 것과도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말을 주면 상대방이 어떻게 됩니까? 그 말을 요리해서 다시 나에게 돌려주는 것입니다. 이와 짝을 이루는 이십 절 뒷부분은 그 입술에서 나오는 말의 결과로 만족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원어는 그 입술의 수확물로 배불리 먹게 된다는 뜻입니다. 앞에서 열매가 과일나무의 열매라면 뒤에 수확물이란 농작물의 열매인 곡식입니다. 과일나무 열매로 배불리 먹고 또 밀이나 보리 같은 곡식으로 또 배를 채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입술이란 열고 닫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입술로는 마음속에 있는 모든 말들을 다 뱉으면 안 됩니다. 좋은 곡식만 생산해서 뱉어서 남에게 줘야 합니다. 나쁜 곡식은 스스로 삼키고 입에서 나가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나누어준 말의 곡식들은 사람들이 그걸 받아서 빵을 만들어서 다시 돌려주기 때문입니다. 말을 주고받는 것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한 것입니다. 이제 이십일 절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려 있으니 라고 했습니다. 혀의 힘이란 원어에서는 혀의 손이라는 뜻입니다. 혀의 손이 뭡니까? 손이 힘을 쓰고 물건을 만드는 것처럼 혀가 손처럼 말을 만들어낸다는 뜻입니다. 그 손으로 만든, 혀의 손으로 만든 말에 따라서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는데 혀를 잘 쓰는 사람은 그 열매를 먹는다라고 했는데 원어는 혀를 잘 쓴다는 뜻이 아니라 혀를 사랑하는 사람은 그 혀의 열매를 먹는다는 뜻입니다. 좋은 것을 만들어내는 혀를 사랑하는 사람도 있고 나쁜 것을 만들어내는 혀를 사랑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뭡니까? 자신이 만들어낸, 혀로 만들어낸 열매를 자기가 도로 먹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람의 입이 과일을 생산하고 사람의 혀가 곡식을 생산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입과 입술이 생산한 과일과 곡식을 받은 사람들은 혼자만 먹는 게 아니라 다시 요리해서 돌려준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먼저 먹으면은 죽고 끝날 텐데 요리를 해서 먼저 손님을 대접하는 게 예의죠. 김치 만들어서 어떻게 합니까? 먹기 전에 먼저 주고 싶은 사람 주고 그 다음에 먹지 않습니까? 우리도 꼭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이것입니다. 딸기잼을 만들어서 목사님 드려야지 하고서 줍니다. 근데 제가 거기다가 오줌을 좀 섞었는데 그것을 다시 저에게 돌려준다는 뜻입니다. 골탕 먹으라고 줬는데 내가 먹는다고요. 결국 말하는 사람은 농부이고 청중들은 요리사인 셈입니다. 먹는 것을 말하는 사람과 먹는 것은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다 함께 먹습니다. 좋은 곡식을 생산하면 모두가 사는 것이고 나쁜 곡식과 과일을 생산하면 모두가 다 죽는 것입니다. 그 혀의 손이 어떤 과일과 곡식을 생산하기를 사냥한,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자신과 공동체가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는 것입니다. 내 소, 혀의 손이 무엇을 생산하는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교만한 사람은 진짜 지식이 많아서 교만한 것이 아닙니다. 한번 보세요. 진짜 똑똑하고 지식이 많아서 교만합니까? 잘난 척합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교만이란 열등감에서 시작하는 일종의 우상숭배입니다. 자신이 상처를 가지고 있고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목에다 힘을 주고 자랑을 하면서 뭔가를 가지고 자신이 괜찮은 사람이라고 자랑하려고 합니다. 뭘로요? 대부분 말입니다. 자신의 열등의식을 숨기기 위해 자신을 하나님의 자리에 놓고 자신을 숭배하는 것이 교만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 나오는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바리새인들도 자신을 하나님의 자리에 놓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우상숭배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남의 말을 듣기도 전에 나 다 안다면서 자르고 충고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선생이 되지 말라고 그랬죠. 이러한 교만이라는 자기 숭배가 계속 지속되면 모든 사람의 외면을 받고 모두에게 수모를 당하는 상태에 이르는데 즉각 돌이키지 않으면 치료 불가능한 말기 환자와 같은 상태에 이르는 것입니다. 죽음에 이르는 병입니다. 자신에 있는 겸손의 영혼이 짓밟혀서 죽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을 가슴에 담아서 그 겸손이 살아나도록 하지 않으면 멸망할 수밖에 없는 병이 바로 교만이라는 병입니다. 교만으로 인해서 사람들과 관계가 깨어지면 선물로도 제비뽑기로도 해결이 안 됩니다. 교만한 말로 깨어진 관계는 아무리 믿음의 형제라도 마음을 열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으로 자신을 짓밟으려는 사람들의 멸시를 견뎌내지 않으면 치료가 불가능한 병입니다. 교만이라는 병에 걸린 사람의 입에서는 치명적인 농약 성분이 들어있는 열매와 곡식들을 생산해냅니다. 우리가 교만한 태도로 남을 가르치려고 함부로 충고하지만 그 내뱉은 말을 그들이 다시 요리해서 나에게 주기 때문에 우리 자신들도 먹고 상대방도 먹고 다 죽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매주 강단에서 전하는 말씀이나 얼굴을 가까이 하고 성경 공부할 때 생산해내는 말들도요, 제 입의 열매이고 곡식인 셈입니다. 제 생각과 지식을 가지고 잘난 체하고 인정을 받기 위해서 아는 체 한다면 제 말에도 교만이라는 농약 성분이 섞인 열매를 나눠주는 것입니다. 만약 제 말이 아니고 제 안에 간직한 하나님의 말씀을 숙성시켜서 지혜의 말씀을 전달한다면 유기농 곡식과 과일을 나누어 주는 셈입니다. 저뿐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도 똑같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나 배우는 자나 모두 다 그 입에 열매들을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만약 교만이라는 농약을 묻혀서 말을 생산해낸다면 나만 죽는 게 아니라, 남만 죽는 게 아니라 그 독의 열매를 먹이고 서로 먹으면서 자살하는 공동체가 되기도 합니다. 또 유기농 열매와 곡식을 먹이면서 서로를 살리는 말을 하면 건강하게 세우는 공동체가 되기도 합니다. 왜 한인교회만 나오면은 어느 정도 나오다가 나 한인교회 못 나가겠다고 미국교회 나가겠다고 하는 사람이 왜 생깁니까? 서로 교만이라는 병에 걸려서 상대방을 헐뜯고 비난하면서 독을 먹이기 때문에 자꾸 가르치려고 하고 그 사람의 뒤를 캐서 선생 노릇을 하려고 너 이러면 안 돼. 그러니까 떠나는 거예요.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 그렇게 독을 먹입니까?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나를 높게 생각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아직도 교만이라는 농약이 내 마음에 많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겸손만이 우리 마음에 살아서 그 겸손으로 남의 말을 들어주고 지혜의 말로 그들을 치료해 주어야 우리는 건강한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